아, 추워. <laughs> 지금 어떤 정도냐면 그 속눈썹이 얼어요. 지금 입과 코까지 다 막아가지고 이제 수증기가 살짝 위로 올라오면서 지금 눈썹이 살짝 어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아, 손이 시려워서 이거를 오래 못 들 것 같은데 <laughs> 장갑을 꼈는데도. 여러분, 오늘 영하 사십 도예요. 어, 실제 기온은 마이너스 이십구 도인데 보이시나요? 이거 feels like 체감온도 마이너스 삼십구 도. 지금 체감온도 마이너스 사십 도입니다. 해 뜨면 사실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예습을 해야 돼가지고 어저께 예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와서 예습을 하려고 무리해서 왔는데 해 뜬다고 그렇게 기온차가 크게 나진 않으니까 그냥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생각보다 좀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추운 기온에 노출되는 시간이 많진 않았어요. 저희 집에서 이제 학교로 오려면 C트레인역으로 가서 C트레인을 타고 C트레인역에서 내려서 학교까지 걸어가야 되는 건데, 저희 집에서 C트레인역까지가 그렇게 멀진 않은데 어쨌든 버스를 타기도 하고 걸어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무조건 버스 타야죠. 살아야 되니까. 안 그러면 죽어. <laughs> 버스가 오래 기다리지 않고 빨리 왔어요. 그래서 어, 재빨리 탈 수 있었고, C트레인역이 종점이에요. 그래서 train이 항상 기다리고 있거든요. C트레인역에 도착하자마자 C트레인을 탈 수 있었죠. 그리고 C트레인역에 내려서 이제 학교까지 걸어가는데 그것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금방 실내로 빨리 들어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저도 준비를 많이 했죠. 우선 상의는 히트텍 입고 흰 긴팔 얇은 티 입고 맨투맨 입고 그 이거 뭐죠? 이거 후리스 입고 보드복 자켓을 입었습니다. 어, 이런 날은 보드복 자켓을 입어줘야 돼요. 하의는 히트텍 두 개, <laughs> 그리고 레깅스, 양말 두 겹 겹치고 부츠 신었습니다. 어, 윈터 부츠 신었는데 어, 운동화 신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운동화 이제 사이사이 구멍이 있잖아요. 그 구멍으로 바람이 한 올 한 올 들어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자켓에 달려있는 모자 썼고 그 마스크처럼 코까지 가려주는 게 있거든요. 스키 탈 때 많이 하시는 건데 그거 쓰고 와서, 그리고 장갑 당연히 꼈죠. 외부에 노출시키는 저의 몸을 최소화하여서 학교에 왔습니다. 지금은 강의실 아닌데요. 빈 강의실인데 이 강의실에서 수업을 할 거라서 여기서 좀 예습을 하다가 어, 수업을 들을 예정입니다. 아, 근데 너무 추워. 이건.
So it's the end. We 너의 눈에 눈물이 고였는데 지금 행복하다.
아니, 그렇게 안 치워. 괜찮아.
옆에 타가지고 같이 놔줘서 몰고 오긴 했지. 가고 서고 하는 건 하던데 이제 막 그런 거지. 어쨌든 샵 안으로 가져가잖아. 급하게 턴.